와.
안녕하세요. 리안도후단아 리아입니다.
근데 이거 왜 벌써 너
아이스크림 만들고 있습니다.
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벌써 얼었습니다. 아, 기다리세요, 다나씨. 네.
다시
네.
여기가 안 보여, 리안이.
이렇게 펼치서 더 주세요.
주세요. 네.
맛있어요.
이렇게 맛있어요?
궁금하게요. 맛있어요.
휘핑크림이 원래 들어가야 돼.
아이스크림이지요.
이게 휘핑크림이
이렇게 한 거 아닌데?
너무 기뻐요.
아니 그러니까 원래 휘핑크림이 들어가야 잘 돼. 내가 다음에는 휘핑크림을 사서 진짜 롤로 만들어 볼게요.
준비
좋아요.
네.
주세요.
더 줘요?
엄마!
응.
엄마!
네.
내 먼저 네모나게 먼저 이렇게 해야 되잖아.
그 이게
나 왜 이렇게 안?
엄마 거 두 개.
휘핑크림
엄마 거 두
응.
하나 해볼래요?
개.
나도.
나도 하고 싶어.
네, 해봐요.
이게 다 뭐야?
휘핑크림에다가 오레오를 쪼개서 넣으면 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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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다나야, 엄마 해줄게. 엄마 줄게. 먹어봐. 아니, 줄, 아, 일로 와, 일로 와. 응.
이렇게 이렇게.
이렇게 하면 수제 아이스크림이 완성됩니다.
음?
딴
응, 완성됩니다.
맛있겠다.
자, 빨리 먹어요.
완성.
더 줄게요. 네.